우와, 대단하다. 와, 진짜 예쁘다. 오, 예쁘다.
아, 진짜요?
와.
어떤
너무 놀랬고요.
와우. 아, 친구예요?
음식도 그렇고 과일도 그렇고 이쁜 모양새를 틀어잡기 위해서 이제 카빙을 시작했어요.
여기 걸 먼저 써야 돼. 뭔 말인지 알지? 네. 조심해.
중학교 2학년 때 이제 우연히 요리에 관련된 다큐멘터리를 통해서 요리의 꿈을 갖게 되었고,
저 초등학교 6학년 때 학교에서 요리 동아리 하는 게 있었는데 그때 요리에 흥미를 느껴서.
저는 중학교 때부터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학원도 다녀봤고 자격증도 몇 개 이렇게 따고.
하나 먹어볼래? 맛있어?
저는 호텔 셰프 뭐 이런 분들이 와서 하는 줄 알았어요.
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. 그냥 보통 레스토랑 같은 데서 파는 맛인 것 같은데 어떻게 고등학생들이 벌써 이렇게 하는지.
일단 너무 놀랬고 저희 아이도 요리에 좀 관심이 있는 편이어서 좀 많이 보고 좀 자극 좀 받고 이랬으면 좋겠어서 사실 좀 보고 있었거든요.
손님들.
Hello, my name is Yoon Seo-young. 你好，我是殷瑞英， and I want to be an hotelier. 인문계 다니는 애들 같은 경우에는 진학 위주로 공부를 하는 거잖아요. 근데 저희는 진학이랑 취업 두 가지의 길이 있어서.
진짜 맛있었어요. 아, 해산물 안 좋아하는데 끝까지 먹었어요.
해산물의 특성을 잘 살린 것 같아요. 해산물 향이 되게 강력하고 대단한 것 같아요. 인문계라서 좀 저런 것들을 배우거나 그런 기회가 거의 없는데 저런 것들을 업으로 삼는 거잖아요, 저 학생들은. 그래서 그런 것이 되게 대단하다고 생각을 해요.
우리 친구는 꿈이 뭐예요?
<laughs> 저도 요리사예요, 근데.
그 뚜렷한 진로가 있으니까 이렇게 같은 19살인데도 이렇게 차이가 있구나 이렇게 딱 느껴져요.
어렸을 때 저희는 고등학교 때 공부를 해가지고 저런 건 관심이 아예 없었는데 되게 고등학생들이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되게 신기하고 대견하고.
<laughs> 저희도 저희 앞길을 몰라가지고 <laughs> 그래도 지금 저렇게 하는 거 보면 이미 자기 나갈 길에 뜻이 있다는 거니까.
전문직이잖아요. 이 친구들은 벌써 나갈 준비도 되어 있고 나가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.
다른 사람들보다 먼저 꿈에 대한 활동을 접할 수 있고
학원 같은 거 안 다니고 조금 더 전문적으로 배울 수 있다는 점?
일단 배우고 싶은 걸 다 배우는 거잖아요, 저희는. 그렇기 때문에 되게 즐겁게 배울 수 있는 것 같아요.
저는 커서 <laughs> 이제 트렌드를 만드는 요리사가 되고 싶어요.
제 레스토랑을 차려서 제 음식을 만드는 게 제 제일 큰 목표니까 그거 위해서 계속, 계속 달려가야죠.
특성화고 학생들은 이제 요리를 하면서 꿈에 대해서 좀 더 가까이 갈 수 있으니까 저는 좋은 선택이었다고 생각합니다.
멋있어요. 화이팅입니다.
맛있었습니다. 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!